증권주와 보험주, 과연 지금이 고점일까요? 최근 증권주와 보험주를 둘러싼 증권가의 시선이 바뀌고 있습니다. 주가가 급등한 만큼 투자 의견이 연달아 하향 조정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미래에셋증권은 올해 들어 무려 백오십 퍼센트 넘게 주가가 상승했지만 아홉 개 증권사 중 여섯 곳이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낮췄습니다. 왜일까요? 일 분기와 이 분기 실적은 좋았습니다. 브로커리지 수익도 늘고 블록체인 관련 기대감도 컸죠. 하지만 valuation이 너무 높다는 것이 주요 이유입니다. 특히 별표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 별표 이 적정 범위를 넘어서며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보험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사주 소각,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슈가 반영되며 한때 주가를 끌어올렸지만 당장 눈에 보이는 배당 수익률은 기대보다 낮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생명의 배당 수익률은 사 퍼센트, 디비손해보험도 배당 성향을 올려도 육 퍼센트대에 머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결과 미래에셋, 에스케이엔에이치투자 등 주요 보험주의 투자 의견도 속속 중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단기 급등 이후의 쉬어가기 국면, 지금은 차익 실현과 냉정한 점검이 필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지금 증권 보험주에 투자하고 있다면 당장의 숫자보다 리스크와 펀더멘털을 먼저 살펴야 할 때입니다.